11시 12분 집에 나갔습니다. 오랜만에 메이크업도 하고요. 오늘은 홍대로 쇼핑하러 갑니다. 우리 홍대 도착했고요. 오늘은요, 저번에 먹으러 가고 너무 맛있었던 요코하마에서 유명한 이에케라멘을 먹으러 갈 거예요. 저번에는 캐치테이블 하고 엄청 기다렸거든요. 근데 오늘은 그렇게 많이 막히지 않을 것 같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쁘다. 오! 나비가 있네? 오늘 먹는 거는 여기 하크땡입니다. 저 그냥 이에케를 시키고요. 오빠가 매운 거 시켰습니다. 이렇게 밥에가 있네요.
어떻게든 나를
잘 먹겠습니다.
진짜 맛있어. 하나 추가로 시킬 수가 있나요?
네, 토핑 추가하시고 주문서만 더 주시면 됩니다.
아, 네. 계란은 안 되겠다.
37번 손님 오시나요?
계란 바로네.
오늘 여기에 왔습니다. 바늘 이야기입니다.
편집해야겠다.
와, 이거 전 대박인 거 아닙니까? 아, 이렇게 시간 많이 대박이다. 와.
좀 이 부들부들한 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이 우유 색깔도 너무 귀엽다.
영상으로 담을 수가 없다.
그니까 진짜 영상보다 훨씬 예쁜데 이렇게 찍으면 안 나와.
이거는 안 나온다.
브로콜리. 이거 인스타에서 계속 보고 있던 거 이거 하나 살려고요. 너무 귀여워. 이거 바늘 쓸 때 숫자를 세울 때 쓰는 거거든요. 아, 이 색깔도 있다. 이거도 귀엽다. 이렇게 엄청나게 사러 갑니다요. 지금 바늘 이야기 2층에 왔습니다. 엄청 많이 사버렸다. 이 하이소프트라는 실을 위주로 샀고요. 핑크색, 연한 노란색, 이것도 똑같은 거, 흰색, 그리고 이거 하늘색, 이렇게 4개. 다음은 이 색깔, 민트 색깔 좀 얇은 실을 샀고요. 이거 흰색이랑 밝은 하늘색 섞이고 있는 거? 이거를 4개 10,000원이었나? 다음에는 문실. 이거 너무 좀 부들부들하고 이거는 만들고 싶은 거 있어서 이 세 색깔, 초록 세 색깔 샀습니다. 마지막은 이거. 좀 남은 바늘이 이거랑 이거. 행복이다. 이거 고민이에요. 저 사버렸어요. 무신 사왔고 이거 고민 중. 아, 이 핑크 모자 좀 살까 말까 고민하다. 귀엽지 않아요? 이거.
집에 가까운 역까지 도착했고요. 오늘 너무 망고 먹고 싶어서 망고 스무디 메가커피에서 시켰습니다. 이제 집에 갈게요. <laughs> 발이 아파서 마사지 시간. 오, 오, 좋다, 좋다, 좋다. 반대편도 할 수 있나요?
잠시만요.
네.
한 번 더 할게요.
네. 반대편도. 아, 오빠님 감사합니다. 일요일 아침입니다. 지금 시간은 10시 12분이고요. 어제는 집에 와서 밥을 먹고 진짜 바로바로 쉬었습니다. 일단 오늘 해야 되는 거는 청소를 해야 돼요. 왜냐면요, 이 책상이 어마어마한 상태이거든요. 그리고 설거지도 해야 돼요. 일단 이 커피만 먹다가 이 책상 청소랑 설거지하고 청소기 돌리고 빨래 접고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오빠는 아직 자고 있어가지고 좀 조용조용히 할게요. 짠! 작은 아트위 검은오일에 완성! 전 처음 만들었으니까 그렇게까지 모양이 예쁘지 않지만 일단 만족! 이렇게 지우개랑 작은 슈세 테이프를 넣었습니다. 이 노란색이랑 색깔 맞춰서 만들어봤는데 생각보다 색깔 잘 맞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자, 밥을 먹었고요. 조금만 처음에 올라가는 영상을 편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